안녕하세요. 낚시는 안다다의 안다입니다. 자, 현재 여기는 인천 강화에 오늘은 수로로 출조를 나왔습니다. 예, 수로 출조는 진짜 오랜만인데요. 제가 웬만하면 좀 저수지 쪽으로 많이 다니는데 오늘은 또 새롭게 수로에서 손맛을 진하게 보기 위해서 출조를 나왔습니다. 지금 햇빛이 엄청 강해서 빨리 얼굴도 가리고 낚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석축으로 좀 조성이 돼 있는 수로고요. 양사가 심하기 때문에 조심조심 하면서 짐을 좀 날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어서 어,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위쪽에서 좌대랑 좀 설치해 가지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어, 미끄러. 아, 더워. 아, 진짜 햇빛이 뜨겁다 뜨거워. 오늘 저녁에 비가 온다는 예보를 듣고 왔는데 낮에는 이렇게 쨍쨍할 수가 있을까요? 와, 덥다. 야, 그래도 여기가 수심은 팔십에서 구십 정도 나오거든요. 수심은 괜찮아요. 어, 아, 근데 수심은 아주 딱딱 떨어지는구만. 줄감개를, 이거 낚싯대에다 줄감개 해놓고는 낚싯대 필 때도 그렇고 나중에 정리할 때도 그렇고 속도가 조금 붙었어요. 확실히 편합니다. 일곱 대로 총 편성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자리가 더 많은 대를 필 수도 없는 자리여서 욕심 부리지 않고 딱 일곱 대로 편성을 했습니다. 지금 이십 대부터 삼, 사 대까지 편성을 했고요. 지금 우선 양 사이드 쪽으로는 수초를 꼈기 때문에 짧은 대로 좀 투척을 했고요. 어, 이쪽에 이제 물길, 가운데 쪽에 물길 나 있는 쪽을 삼, 사 대랑 삼십 대 정도로 편성을 해서 이렇게 대운영을 오늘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렁이 한 대 달아놨고요. 나머지는 옥수수랑 그 다음에 떡밥도 좀 집어를 좀 해놓-, 해볼까 해서 떡밥도 같이 미끼를 좀 달아놨습니다. 뭐 이렇게 캐스팅하고 이럴 때 어렵지 않게 바닥도 딱 떨어져서, 어, 아주 편하게 대편성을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단지 문제는 많이 더웠다는 거, 너무너무 더웠다는 거, 그리고 <laughs> 벌레가 많이 달려들었다는 거. 어, 모기들이 바지를 입어도 피를 뽑아 먹는 것 같아요. 옷을 뚫는 것 같긴 한데, 어, 우선 양쪽에다가 모기향도 좀 켜놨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재밌는 안다의 낚시를 시작해 볼게요. 약간 기대돼요. 지금 저쪽 가운데 쪽 길로 물고기들이 몇 번씩 튀는 거를 봤거든요. 붕어들이. 그래서 아, 저녁 낚시도 좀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늑한 이 자리에서 오늘 재밌게 좀 해보겠습니다.
살아있는 거 이렇게 나뭇가지 사이에다 입을 꽂아서 이렇게 딱 걸어. 나뭇가지.
어?
손가락이 안 돼.
아니, 그냥 캐, 저 미역국만 갖고 왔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잠깐 고기 뭐 먼저 먹어야 되지? 자, 오늘은 돼지 양념구이, 돼지 불고기, 그리고 불돼지 볶음 준비했습니다.
와, 이런 데서도 협찬나서 대박이네.
반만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끝에만 문다 그러면 대가리를 끼고. 음, 맛있어.
그거 거기 고리가 있잖아. 그러면 파라솔 위에다 이렇게 해서 대롱 거는 거야. 그리고 램프 기능도 있어.
아니, 거, 거기 있어.
어, 램프 기능도 있어.
아, 램프?
키면은 불도 켜져. 그러면 저녁에 잠깐 불 켤 때 그거 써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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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래요. 저녁에 모기가 요 몸으로 안 달려들어요.
아니, 됐어.
바, 바람 때문에. 어머머머, 언니! 오! 오, 씨, 오빠 옷 다 날라갔네. 자, 이제 막잔 들어갑니다. 이거 딱 먹고 끝내겠습니다. 비가 엄청 떨어져요. 잘했어. 어, 근데 이게 제일 맛있다.
습하고 장난 아니야. 목이 장난 아니야. 비도 오고. 와! 와! 어, 넘어졌어. 비가 이제 내리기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비가 많이 오고 수위도 올라올 것 같고 바람도 너무 많이 불어서 퇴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람. 아이고, 곱게 올렸냐고. 어, 어, 이제 정리만 하면 될 것 같아. 어, 긴박하다, 긴박해. 어떻게 해야 돼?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 어, 진짜 미끄러워.
아까하고 발로 많이 또.
어머. 이야, 도로에 물이 엄청 잠겼어요, 물이. 대박. 이거. 아, 진짜. 나 진짜 지금 정리 안 했으면 저 물에 수장됐어요, 수장. 야. 와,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와.